오늘은 대전에 2024년 입주하는 아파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가 진행되거나 앞두고 있으면서 분양가보다 싸게 파는 매물들이 다수 나오고 있었습니다. 대전광역시는 인구수 대비 적정 수요량인 약 7,400세대 대비하여 23년 입주 물량은 약 4,000세대로 수요량의 절반 수준밖에 입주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24년에는 약 1만 2,000호의 물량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입주 물량이 많은 만큼 총 12개 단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세대 미만의 소형 아파트는 제외하였으며 84타입 위주로 준비하였습니다. 다만 84타입이 없는 단지의 경우 주력 평형의 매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에 4월 7일 등록된 내용을 발췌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대전에모로 더센트라입니다. 세대수는 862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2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84타입 일반 분양가는 최저 4억 5,300만원에서 최대 4억 8,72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190만원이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3,500만원, 3월 3천만원, 4월 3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 500만원 하락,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11층 남동향 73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1,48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50만원, 프리미엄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6,130만원입니다. 84타입 일반 분양 매물이 나오지 않았으나 프리미엄 5,500만원 수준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대덕구 와동에 위치한 대덕 브라운스톤입니다. 세대수는 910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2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84B와 84C타입만 일반 분양을 하였으나 그 수도 굉장히 적었습니다. 분양가는 최저 3억 4,240만원에서 최대 3억 7,920만원이었으며 발코니 확장비는 1,800만원대에 나왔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무피, 3월 무피, 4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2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203동 1층 남동향 75A 타입 매물이 마피 2천만원짜리 매물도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3억 430만원, 발코니 확장비 및 옵션이 3,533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 총 매매가는 3억 1,963만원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목동에 위치한 목동 모아엘가 그랑데입니다. 세대수는 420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3월입니다.
분양가는 84타입이 최저 4억 3,500만원에서 최대 4억 5,200만원까지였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3,500만원, 3월 2천만원, 4월 1,500만원으로 시세는 2월 대비 2천만원, 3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1동 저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 4억 4,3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50만원, 프리미엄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7,750만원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용두동에 위치한 대전하늘채 엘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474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7월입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4억 8,100만원에서 최대 5억 950만원이었으며 발코니 확장비는 2,190만원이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무피, 3월 무피, 4월 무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84타입 매물은 조합원 매물밖에 없는 상태로 일반 분양 매물인 74타입을 살펴보면 105동 20층 남서향 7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5,210만원, 프리미엄 없으며 발코니 확장비 1,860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7,070만원입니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대전하늘채 스카이앤 1차입니다. 세대수는 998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7월입니다. 프리미엄은 2월 무피, 3월 무피, 4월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1,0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1동 25층 남서향 84A 타입 매물로 분양가 4억 5,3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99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5,999만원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삼성동에 위치한 대전역 테라스 어썸브릿지 1차와 2차입니다. 세대수는 1차와 2차 각각 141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7월입니다. 1차의 분양가는 최저 3억 9,400만원에서 최대 4억 1,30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900만원대이며 중도금은 후불제로 이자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2차의 분양가는 최저 3억 9,400만원에서 최대 4억 1,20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 1,950만원, 중도금 후불제로 1차와 분양가는 거의 비슷합니다. 1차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1,000만원, 3월 마이너스 1,000만원, 4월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84A 타입 중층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1,650만원입니다. 2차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2,979만원, 3월 마이너스 2,979만원, 4월 마이너스 2,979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202동 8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3억 9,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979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650만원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천동에 위치한 리더스 시티 4블록입니다. 세대수는 1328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7월입니다. 84타입의 일반 분양가는 최저 3억 3,377만원에서 최대 3억 7,724만원이었으며 발코니 확장비는 750만원과 860만원이며 중도금은 후불제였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1,500만원, 3월 1,500만원, 4월 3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1,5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402동 14층 남동향 59C타입 매물이 분양가 2억 6,765만원, 발코니 확장비 640만원, 프리미엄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450만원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대성동 대성지구 A1블록에 위치한 은어송 하늘채 리버뷰입니다. 세대수는 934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8월입니다. 분양가는 84타입이 최저 3억 8,800만원에서 최대 4억 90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500만원이었고 중도금 대출은 후불제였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1,500만원, 3월 마이너스 2천만원, 4월 마이너스 2,300만원으로 시세는 2월 대비 800만원, 3월 대비 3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2동 20층 남동향 84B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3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00만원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가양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가양 더와이즈입니다. 세대수는 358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0월 예정입니다. 23년 12월에 일반 분양을 진행한 후분양 단지입니다. 일반 분양으로 315세대 모집에 1, 2순위 전체 383명이 접수하여 1대1을 간신히 넘은 수준의 경쟁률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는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나와 있는 매물은 없으므로 분양가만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84타입의 경우 최저 5억 1,400만원에서 최고 5억 5,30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800만원입니다. 105타입의 경우 최저 7억 2,900만원에서 최고 7억 7,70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천만원 수준입니다. 108타입은 최저 7억 5,100만원에서 최고 7억 9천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500만원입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유천동에 위치한 서대전 한국아델리움입니다.
세대수는 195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1월입니다. 84타입 분양가는 최저 4억 2,340만원에서 최고 4억 7,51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 1,947만원으로 총 분양가는 4억 4천만원에서 5억 원 수준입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1천만원, 3월 무피, 4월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시세는 2월 대비 500만원, 3월 대비 1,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동 중층 84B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4억 2,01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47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2,457만원입니다. 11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대전 한신더휴 리저브입니다. 세대수는 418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1월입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2천만원, 3월 마이너스 2천만원, 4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101동 10층 남향 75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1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1,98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80만원입니다. 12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천동에 위치한 리더스 시티오블록입니다. 세대수는 2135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2월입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3억 6,460만원에서 최대 4억 280만원이었으며 발코니 확장비는 750만원과 860만원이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1천만원, 3월 2천만원, 4월 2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 대비 1천만원 상승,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513동 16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3억 9,631만원, 발코니 확장비 750만원, 프리미엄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2,381만원입니다. 이상 대전광역시의 2024년 입주 아파트를 살펴보았습니다. 대전은 수요량 대비 1.5배의 공급 폭탄이 예정되어 있어 2024년에 입주하는 단지들이 입주장을 어떻게 넘어갈지 궁금해집니다. 24년 대전 입주 아파트 12곳의 3월 대비 평균 시세는 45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후분양 단지인 힐스테이트 가양더와이즈의 경우 저조한 청약 경쟁률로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었으며 입주가 다가오는 단지들은 마피 매물들이 많아지고 분양자들이 손해보는 금액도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현재 과잉 공급인 도시들의 입주 아파트들을 살펴보면 상당한 마피를 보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방의 경우 과잉 공급이 있을 때는 언제나 위기를 맞았기 때문에 대전도 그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것이 일반적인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광역시인 인천광역시의 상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전국의 부동산 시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전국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는 유익하고 필요한 부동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